가사를 귀 기울여서 들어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가사를 많이 틀렸어요. <laughs> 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네. <clears throat> 조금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서력의 기회를 가지던지, 네, 하겠습니다. 오늘 공연은 제가 뭘 실수를 하면 바로 벌을 받는 제도로, 네. <laughs> 죄송한데 원래 setlist에서 짧게 뭐 하나만 지금 추가하겠습니다. 피아노 비가, 네, 오늘 비 오죠, 여러분. 왜냐면 이 노래도 미발매 곡이고요. 이 노래도 가사를 잠깐만, 공연도 많이 안 하니까 아직 발매가 안 된 곡이긴 한데, 네. 저도 좋아하고 여러분들 이 노래 아시는 분들은 또 되게 좋아해 주시는 그런 곡이기도 합니다. 날씨가 오늘 또 제 앞에 우산이 보여서, 네, 이 노래를 지나칠 수가 없네요. 비가 오니까 짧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또 밤은 깊어 나는 다시 소파에 앉아 네가 앉았던 빈자리에 베개를 두고 불을 꺼보니 소리가 들려. 비가 오네. 때늦은 비는 눈치 없이 많이도 내려. 시간은 늦어 거리에는 아무도 없는데 불을 켜고서 소리를 들어. 비가 내리네. 어쩌면 오늘 밤 저 문이 열리고 넌 아무렇지 않게 이 방에 들어와 잠 못 드는 나를 안아주지 않을까. 비가 오니까.
감사합니다. 네. 이런 상벌제도 좋네요, 그죠? 네. 이 노래는 가사를 안 틀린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이 노래를 가사를 귀 기울여서 들어달라고.